샤오미 SR08 스마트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심박수와 혈액산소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하며 멀티 스포츠 모드도 지원합니다. 특히 IP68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수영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눈에 띄는데요. 수면 데이터가 CPAP 판독값과 일치한다는 리뷰도 있었습니다. 이는 이 제품의 정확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 4.4g로 착용감이 우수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언급하셨어요. 종합적으로 볼 때 샤오미 SR08 스마트링은 건강관리와 운동 트래킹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제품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링입니다. 이 스마트링은 심박수와 혈액산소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하며 멀티 스포츠 모드도 지원해 운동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특히 IP68 방수 등급으로 생활 방수가 가능해 수영이나 샤워 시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없지만 전화 알림 기능이 있어 중요한 메시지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디자인이 세련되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일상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건강관리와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스마트링으로 추천합니다. 샤오미 2024 남녀 공용 스마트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5ATM 방수 기능이 있어 수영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온도 및 건강 모니터링 기능이 탁월해 일상에서 건강관리를 더 쉽게 할 수 있죠. 심박수와 수면 모니터링 기능 덕분에 자신의 신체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스포츠 tracker 기능도 뛰어나 다양한 운동을 기록하고 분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디자인 역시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전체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매끄럽습니다. 이 스마트링은 건강관리와 피트니스 트래킹을 모두 아우르는 만능 아이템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COLMI R06 스마트링은 건강관리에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심박수와 혈중산소 모니터링 기능이 탁월해서 운동 중에도 쉽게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. IP68 및 5ATM 방수 등급 덕분에 수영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 가능하죠. 멀티 스포츠 모드가 있어 다양한 운동에 맞춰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활동 추적 기능으로 일상적인 움직임과 칼로리 소모량까지 관리할 수 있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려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링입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
EIGIIS 남녀 공용 스마트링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심박수와 혈중산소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건강관리에 정말 유용합니다. 다양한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고 IP68 및 5ATM 방수 등급으로 일상적인 수영이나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. 또한 만보계와 수면 추적기 기능이 있어 일상적인 활동량과 수면 패턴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여러 언어를 지원하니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다는 평이 많습니다. 건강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COLMI 남녀 공용 스마트링 R10입니다. 이 스마트링은 건강 및 수면 모니터링 기능이 뛰어나고 5ATM 방수 등급으로 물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스포츠 모드를 지원해 운동 중에도 유용하고 활동 추적 기능이 탁월해 일상에서의 걸음수와 칼로리 소모를 손쉽게 체크할 수 있어요. 특히 사용자들이 칭찬하는 점은 간편한 충전 케이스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디스플레이가 없지만 오히려 가볍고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으니 건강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자세한 할인 정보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